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쌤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많은 국제학교 biology 수업에 사용을 하고 있는 이 Miller and Levine biology textbook으로 짧게 수업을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책을 학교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시험이나 understanding에 있어서 좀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이 있는 학생들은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Chapter 10의 Cell Growth, Division and Reproduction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10.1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10.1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Limits to Cell Size예요. 왜 cell이 막 우리 몸에서 사이즈가 계속 이렇게 자라나지 않고 딱 그 certain 사이즈로 keep 되는지 그거에 대한 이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에 보시면 information overload라는 게 있죠. So number one, information overload. 그래서 cell은 만약에 cell 사이즈가 이만하고 DNA가 뭐 이 정도 들어있으면은 이제 이 DNA들이 이 cell을 다 컨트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cell 사이즈가 막 계속 커져서 얘가 이만해져. 근데 DNA는 이 정도밖에 없어. 그러면 이 정도의 DNA의 information 가지고 이 큰 사이즈의 cell을 컨트롤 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cell들은 다 사이즈가 조그맣게 keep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이 부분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Exchanging material, 그게 뭐냐면 우리 이제 cell 안에는 여기에 막 찌꺼기 같은 것도 생기고요. 그리고 밖에서는 필요한 nutrient가 들어오면은 이거를 가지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nutrient를 이제 가지고 들어오고 cell 안에 이 필요 없는 거를 밖으로, waste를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면은 이게 cell이 조금해야 필요한 거 가지고 오고 필요 없는 거를 이렇게 밖으로 내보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cell이 막 이따만해. 그러면 여기에 뭐 waste product 있는데 얘를 밖으로 끄집어내고 또 밖에서 중요한 영양소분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비교적으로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이 조그말 때보다는. 그래서 이게 또 두 번째 이유예요. Cell 사이즈가 조그맣게 keep되는 이유 두 번째는 exchanging material. 첫 번째는 information overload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거는 ratio of surface area to volume이에요.
이 부분은 ratio of surface area to volume. 만약에 surface area to volume ratio가 surface area to volume이 cell이 지금 큐브라고 가정을 하고 textbook에 있는 것처럼 이만할 때, 그리고 얘가 좀 더 커서 이만할 때, 더 커서 이만할 때, 그죠? 그럼 얘네 각각 surface area to volume ratio가 제일 조그말 때가 6대 1, 그죠? surface area랑 볼륨은 여기 직접 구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거는 심플한 거니까 textbook 지금 페이지 275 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건 6대 1, 좀 더 큰 거는 3대 1, 제일 큰 건 2대 1입니다. 그럼 보세요. 얘는 6대 1, 3대 1, 2대 1. 얘가 cell size가 제일 큰데 surface area to volume은 cell size가 커질수록 이거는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6대 1, 3대 1, 2대 1이잖아요. 조금할수록 surface area to volume이 더 커지는 거예요, ratio가. 그래서 이 포인트는 이거는 항상 시험에 많이 나오는 포인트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서는 좀 잘 keep in mind 해두세요. 네. 그렇게 해서 그럼 cell이 계속 자라날 텐데 우리 몸에서 얘가 이렇게 점점 이렇게 자라날 텐데 계속 무한정으로 자라나지 않고 중간에 이제 얘가 조그만 자기 자신 조그만 사이즈를 keep하기 위해서 뭘 하냐? 바로 cell division을 합니다. Cell division이 왜 일어나냐? Cell division은 이제 cell들이 자기 자신의 사이즈를 어느 정도 small하게 keep하기 위해서 좀 cell이 grow해서 커지면은 cell division을 해서 다시 조그만 사이즈로 divide 되게 되고 또 그게 좀 자라나면 또 divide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cell이 자기 자신의 사이즈를 small하게 keep하는 거예요. To increase efficiency. Okay? 네. 그리고 이 섹션에서 또 두 번째 아셔야 되는 거는 asexual reproduction이랑 sexual reproduction입니다. 네, 이 각자의 definition을 일단 적어보세요. Asexual reproduction은 it's the production of genetically identical offspring. Production of genetically identical offspring 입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sexual reproduction은 offspring produced by sexual reproduction. 그죠?
그리고 offspring produced by sexual reproduction inherit some of their genetic information from each parent. 그래서 엄마, 아빠에서 각각 이제 genetic information을 받아서 새로운 offspring이 생기는 게 sexual reproduction이에요. 네, 그래서 이 두 개 점에 일단 definition을 알아두시고 두 개의 차이점. 일단은 asexual은 그냥 자기 몸에서 이게 뭐 좀 어느 정도 파트가 빠져나가서 offspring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냥 그 parent offspring이 내 자신을 반으로 나눠줘서 이제 parent organism이 반으로 나눠줘서 offspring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sexual 같은 경우는 뭐 동물들이나 사람들이나 일단은 자기 파트너를 찾아야 되죠. 시간이 걸리고 파트너를 찾아서 pregnant가 되면은 pregnancy period도 좀 있어요. 그것도 시간이 지나가고 그래서 이거는 약간 time consuming 합니다. Asexual은 엄청 fast한데 이거는 slow해요. 근데 asexual은 뭐 efficient하고 fast한 건 있지만 단점으로는 얘네는 다 genetically identical 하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일이 불어닥쳤는데 어떠한 species, certain species가 내가 tolerate 할 수 없는 그러한 disease가 치면은 그 종은 다 전멸하게 됩니다. 근데 biology의 관점에서는 어떠한 species라도 내가 이제 살아남아서 나의 gene을 내 후손한테 남기고 죽는 게 biological point of view에서는 그게 이제 짱인 거예요. 그래서 organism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의 gene을 남기고 죽어야 되는데 만약에 어떠한 뭐 가뭄이나 어? 뭐 어떠한 disease가 이제 발병해서 쫙 퍼졌어. 근데 그 organism은 그거를 tolerate 할 수 없는 gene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면은 이 asexually produced offspring들은 한 번에 다 죽겠죠. 그럼 그 종은 그만큼 이제 competition에서 좀 낮아지는 거예요. 그 종의 gene을 남겨주는 거에 대해서. 근데 sexually reproduced 된 애들은 이제 genetically 약간 various 하잖아요. 우리만 봐도 같은 이제 형제 자매, 남매여도 성격이나 뭐 생김새나 이런 게 다 다르죠. 키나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sexually reproduced 된 organism들은 다 various 하기 때문에 어떠한 disease가 와도 내가 못 살아남더라도 다른 이제 가족 구성원 중에서 다른 사람이 살아남을 확률이 있는 거죠. 왜냐면 genetically different 하니까 나는 그걸 tolerate 못했지만 다른 가족 구성원은 이제 tolerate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disease에 살아남아서 나의 또 그 gene을 그 다음 세대한테 물려줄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좀 더 biological point of view에서는 더 이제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asexual이랑 sexual reproduction의 차이점까지 잘 정리를 해서 10.1은 10.1은 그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세요. 네, 그 다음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